금년 6.25는 전쟁이 발발한 지 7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전쟁의 상황은 이제 지금 계속되고 있죠. 그 아픔은 그때나 지금이나 계속해서 이 한반도를 옥죄고 있습니다. 남북의 이 군사 비용 지출이 엄청난데요. 이 엄청난 비용을 지출하면서 지금 대립과 대결 구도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막대한 군사 비용을 이 경제와 또 사회, 이 복지에 투자하게 되면 아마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이 남북한이 될 것입니다. 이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휴전 상황인데요. 군사 분계선을 마주보면서 지금까지도 총부리를 겨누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는 이 대결 구도가 종지부를 찍고 평화의 그러한 구도로 전환되어야 하는데요. 특별히 이 주변 강대국들의 이 틈바구니 속에서 외교 전략을 지혜롭게 세우고, 그리고 이 전쟁과 통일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겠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은 다윗 왕의 이 제국적인 그러한 강대국으로 변모하는 그러한 이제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제일 먼저 이 블레셋을 정복을 합니다. 사실 이 블레셋과는 창세기 21장 22절 32절에서 보면 이 우물물로 서로 다툼이 있다가 서로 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맺고 상호 이제 불가침 평화 조약을 이제 맺게 되죠. 그러나 그 이후에 이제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괴롭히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조약은 이제 그 효력이 없어지게 된 것이죠. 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았어요. 항복을 받았는데 그 중심지인 가드뿐만 아니라 그 주변 일대의 동네를 다 빼앗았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이 가드 외에 이 블레셋은 도시국가였잖아요. 5개의 도시국가로 이루어졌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아스돗, 아스글론, 그리고 에글론, 가사 이 지역까지 다 이 다윗의 손아귀에서 장악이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또 이 사무엘하 15장 18절에 보면 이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반란에 의해서 성 궁전을 떠나서 피난을 가는 이 다윗 왕 앞에 이 호위병을 볼 수가 있는데, 이 호위병에 보면은 이 블레셋 사람들, 이 사람들 600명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다윗 왕이 이제 항복도 받고 여러 가지 그 상황 속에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용병으로도 많이 썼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 이 다윗이 어느 나라를 쳤냐면 모압을 쳐서 이 조공을 바치는 그러한 봉신국가를 맺어요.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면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사실 모압은 이 롯의 자손이잖아요. 후손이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고 이 모압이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쳐들어오고 또 악행을 이제 일삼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들의 죄악이 가득 찬 가운데 다윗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거죠. 3절에서는 이제 소바왕 하닷에셀도 이 다윗이 물리쳐요. 이 소바왕은 보면은 이 아람에 있는 이 소국들인데요. 이 아람 지역에는 그 강력하게 한 나라로 통합되지 못하고 여러 이 소국으로 나뉘어서 서로 이제 경쟁을 벌이고 있었는데, 이 소국 중에 하나가 이 소바왕인데 이게 강력한 세력이에요. 하닷 에셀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그 하닷이라는 것은 이제 그 수리아 이 아람 지역의 태양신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그 태양신의 이름인데 에셀 도움을 받는다. 그 태양신에게 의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펼치고 있는데, 이 다윗 왕이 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물리치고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그 언약처럼 이 북쪽으로 하맛까지 다 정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바왕 하닷에셀의 모든 그 전리품들을 보니까 병거 1000대, 엄청난 거죠. 기병 7,000명, 보병 2만 명을 빼앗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다윗 왕의 지금 승리는 이 보통 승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행동을 하죠. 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4절에 보면 그 말의 병거의 말은 힘줄을 끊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100대 정도만 남기는 전차 말 그 끄는 것에 그 분량만 남기고 다 말의 힘줄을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이 사무엘하 8장의 이 병행 본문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자세히 나와 있죠. 근데 사실 다윗 왕은 신명기 17장 16절의 말씀, 여호수아 11장 16절에서 여호수아 11장 6절 9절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을 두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왕이 되어서 그 말에 의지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걸 정확히 이제 다윗 왕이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다윗 왕이 계속해서 정복군주로 남으려고 했다면은 그 말들의 힘줄을 왜 끊습니까? 그런데 최소한의 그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말의 힘줄을 다 끊었다고 오늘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이제 5절에 보니까 다메섹의 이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이게 지금 이거 동맹 맺고 있는 소국이죠. 그래서 다윗이 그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였다 그래요. 계속해서 아주 혁혁한 그러한 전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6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그러니까 이제 그 주요 도시 두 곳에다가 이 주둔군을 배치시킨 거죠. 그들에게 군사적 반란이나 또 다른 짓을 못하게 거기에 주둔군을 딱 배치해서 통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봉신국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고대 전쟁에서는 그 전쟁에서 패하면 그 나라에 내가 많은 조공과 함께 그 봉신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죠. 오늘 6절 마지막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뭐 동서남북 어디로 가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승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다윗 왕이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대로 순종한 결과라는 것이죠. 순종한 가운데 전쟁을 수행하게 되니까 이 정복 전쟁에서 아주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요, 이 중근동 지역에서 아주 강력한 그런 중앙 집권적 국가가 되어서 많은 나라들에게 그 이름과 또 이스라엘의 나라, 또 하나님의 이름을 아주 그 명성이 드높아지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다윗이요, 이 많은 그 조공을 바치고 또 주변 나라를 정복하면서 그 얻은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려요. 오늘 7절에 보면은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 이 하닷에셀 아주 부유한 것이죠. 이 주요 지휘관들이 금방패를 갖고서 전쟁을 수행한 거니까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 그러한 나라였겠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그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다. 금방패도 뺏었지만 이 많은 놋을 빼앗아 가지고 솔로몬 왕 때 성전 건축을 하는데 그 놋바다, 놋대야죠. 더 큰 것은 놋바다라고 그랬는데 이 놋바다와 기둥, 우리 잘 아는 그 야긴과 보아스의 성전 그 본당 앞에 있는 두 기둥이잖아요. 이 기둥을 세우고 놋그릇들을 만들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을 이때 다윗이 정복하면서 주변 나라들에게서 차곡차곡 쌓아놓은 것들이 이제 하나님께 그 드리는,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러한 아주 소중한 자재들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9절에 보면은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10절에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친선관계를 맺어요. 이게 이제 소바왕 하닷에셀하고 이 도우는 그 전부터 이제 원수 관계로 자주 싸움을 벌였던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도우가 다윗 왕이 이 하닷에셀을 물리쳐 주니까 자기에게는 그 아주 눈에 가시 같은 그 존재를 그 존재하고 싸워서 크게 승리하니까 자기에게는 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알아서 지금 자기 아들을 사절로 친선사절단으로 보내서 지금 화친을 맺는 거예요. 그 얘기가 이제 10절에 나온 것이죠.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이 하도람도 스스로 자원해서 자기가 금과 은과 놋을 다 다윗 왕에게 바치고 있어요. 11절에 다윗 왕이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 드리니라. 이 모든 전리품을요, 자기가 취하거나 다른 것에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이 이 전쟁의 승리의 주체이신 그 여호와 하나님께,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께 다 지금 봉헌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는요 이런 또 이야기가 나오네요. 스루야의 아들, 이제 아비새의 조카죠. 다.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인지라. 13절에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 스루야가요, 이 소금 골짜기 에돔 지역이죠. 여기서 18,000명을 죽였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이제 병행 본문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다윗이 이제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러 나간 사이에 바로 이 스루야가 이 에돔 사람들이 침공한 것을 물리치고 또 다시 다윗이 복귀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다윗의 지도 아래 이 18,000명을 다 죽이는 그러한 전가를 올리는 일들이 생긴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그 에돔에 똑같이 그들의 군사 반란을 억제하기 위해서 거기에 주둔군을 두는 것이죠. 다 다윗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바로 이 다윗이 승리할 수 있는 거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그 외치, 그 외면적으로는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고 또 그들에게서 많은 전리품을 취하고요. 이제 내치에 대해서 나와요. 14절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그 다윗이 군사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그 이웃 나라들을 다 조공을 바치게 하고 정복을 하는 가운데 국내의 이 정치와 이 사회도 잘 그 하나님의 그 미시파티, 이 정의, 그러니까 법이 온전히 공평하게 공정하게 공명정대하게 이루어지고 공의, 체데카라고 그러죠. 체데카. 바로 이 사회 정의도 함께 잘 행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15절에는 각 그 요인들이 나와요. 이 이스라엘을 구성하는 내각의 명단들이 나오는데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이 다윗 왕의 조카죠. 이 요압이 지난번에 예루살렘을 정복할 때 앞장서서 그 수로를 통해서 이 여부스 족속에게 승리한 그 공과로 인해서 바로 군대 사령관이 돼요. 국방부 장관이 된 것이죠. 그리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이거는 뭐 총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 16절에 보면 제사장도 세우는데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그러니까 예배와 이 신앙적인 이 역에도 이제 든든한 이러한 일꾼들을 세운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이제 여러 가지 공문서 이걸 기록하고 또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일에 이 사람을 세웁니다. 17절에는 여호와의 아들 브나야가 나와요. 브나야가 이제 그 30인 용사에 속한 자로서 아주 그 솔로몬 왕 때까지 충성을 다하는 그런 인물인데, 오늘 보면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린다고 그래 나와요. 그러니까 용병들을 다스리는 일에 이 브나야가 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왕의 그 명령을 수행하는 그 보좌관들의 우두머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 왕의 아들들도 그 중요한 역할을 맡으면서 이 백성의 민심, 여론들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왕에게 직고하는 그러한 일들을 맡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보면요, 오늘 그 말씀에서 전쟁 승리의 요인은 첫 번째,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는 것이죠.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이스라엘이 무기와 군사력이 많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전쟁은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승리의 요인은 주변 나라들의 제약이 아주 가득 찼어요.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셨지만 이제 그 제약에 대해서 심판하실 때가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 나라들이 여러분 아무리 그 군사력이 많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찼을 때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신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승리의 세 번째 요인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데 이 다윗 왕은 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이 외치와 내치를 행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또 국내는 하나님의 그 정의와 공의로 잘 다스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요, 이 앞으로 솔로몬 왕 때 그리고 이제 다윗 통치 말기에 평화적인 그러한 기틀을 마련하면서 성전을 봉헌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면서 얻은 그 전리품들을 성전 건축하는데 기반을 마련하는 그러한 아주 재료와 자재와 그러한 도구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이 온전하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세워나갈 수 있는 길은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그 다른 물질과 다른 것에 의해서 이 나라를 의탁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대한민국은 유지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모든 정책들, 그리고 그런 법들, 그리고 문화적인 그러한 사업에 있는 모든 행사들은 다 폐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 하나님을 반역하고 대적하는 제약들이 쌓이고 쌓일 때 대한민국의 역사도 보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래를 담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그 공평과 의로 통치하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전쟁을 통한 이 통일은 우리가 배제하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평화적인 복음 통일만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 나라와 민족의 평화와 또 이 통일을 위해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그리고 복음으로 하나 되어서 우리 안에 있는 편견 그리고 적대적 감정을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